시작.
자, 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네, 오늘 휴가 마지막 날, 자, 시골 전라남도 담양 부모님 댁에 왔습니다. 정말 아침 식사도 정말 맛있게 쓰는데 다 이게 뭐 이쪽 저쪽 그냥 보면은 시골에서 나왔던 텃밭에서 바로 아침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해서 바로 쑥싹쑥싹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렇게 맛있는 아침 식사 되는데요.
금방 따갖고 거.
저희 이제 부모님입니다. 여기 우리 집에서 지금 몇 년, 지금 70년 이렇게 살고 있었고 저도 오랫동안 살았던 곳인데요. 잠깐 우리 부모님 인사도 하고 또 시골에 직접 텃밭에서 재배됐던 정말 건강하고 신선한 채소들이죠. 예, 여기 땄던 것들 예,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먹어.
자, 일단 이제 그만하죠. 뭘 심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줘, 설명해 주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요것은 꽃이, 풋꽃이.
풋고치고,
집에서 그냥 금방 쓸라고. 이제 너희들 오면 해먹으려고 하고. 요것은 빠지나무.
까지?
응.
바로 다 따서 오늘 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따서 했고,
응, 아침에 따갖고 했어. 어메, 응, 하나도 없네.
까지.
이제 핀갑다 또. 그리고 요것은 오이. 왜, 노래.
아침 우리가 먹었던, 아침에 먹었던, 예, 꽃도 지금 예쁘게 펴.
응, 아침에 엄마가 따갖고 한 거야, 이거. 응, 이제 요 연락은 이제 꽃 피고.
예.
또 저것은 솔. 전라도 말로 저것은 솔.
솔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부추.
저 어디는 부추다고도 하고 전구지다고도 하고 그러더라.
이렇게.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이것은 국화, 들국화, 국화꽃.
이거 먹는 건 아니고 이거네.
이것은 꽃. 이것은 대파. 김장대 쓴 거 대파빨.
대파.
요거 저 무엇이냐 그거. 요 뿌랭이 흙은 거.
흑은 거.
이제 딴 데다 또 모종이하고. 요것은 맨드라미고. 요건 녹두.
와, 녹두. 많이 심었네, 뭐를?
녹두고 요것은 전구지. 아까 알지? 전구지라고도 하고 솔이라고도 하고. 요건 잡초 풀.
쿨.
<laughs> 풀.
자, 이거는 뭐 방울토마토.
요것은 토마토 니기들 오면 따먹으라 그러려고.
자, 이 방울토마토인데 한번 따서 한번 직접.
매 많이 익었다.
아, 이게 이제 이 먹방인데 진짜 이게 신선한 이게 정성과, 예, 농약 같은 것도 안 하잖아.
먹어봐, 먹어봐. 응. 안 오지.
농약도 안 하고 안 합니다.
안 오지, 안 오지.
예, 진짜 이거 봐봐.
먹어봐. 이제 빠나 먹어봐.
오, 요거 방울토마토 요거 한번 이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
자.
응. 요건 또 더덕.
아, 이거 상큼하고 진짜 자연의 맛, 흙의 맛, 예, 뭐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진짜.
더덕, 더덕, 더덕 피냐?
또 더덕도 있네요. 네.
응, 더덕.
안 심는 것 없이 했습니다.
응. 이제 이거까지 아침에 따고 나서. 없네. 꽃만 폈네. 이제 나중에 먹으려고.
이 시즌 하고 이제 또 저기 블루베리인데.
응.
요것은 무엇이더라요?
이건 또 뭐지 또?
요 부침개 부칠 때 적자반 부칠 때 묵은 거. 방아잎. 방아잎.
방아잎.
그 요것이 대파. 아까 저거 째까는 것을 해갖고 오면 이제 가을에 이렇게 커.
이것저것 뭐 많이 있었네 이게.
응.
그래 이게 진짜 자연.
요것은 요 옆집이 너희 집에서 이렇게 넘어왔어 우리 집으로.
이건 너희 집에서 넘어왔던 호박.
응.
넘어오면 그 따서 먹어도 된가?
아니요. 오이. 근데 우리 아들 있는데 뭐 이렇게 너무 끄냐?
그래?
한 번이랑 딴 거. <laughs> 맛있어. 우리 막둥이는 큰 놈 줬다. 응, 큰 놈. <laughs> 덤글래?
맛이 조그마한 게 있는데 이 꽃이 이제 보라색 꽃이 폈는데 요것이 이제 도라지, 백도라지.
최근 10만 원 됐어. 응, 도라지. 응.
이게 이제 백도라지네.
그러지, 그러지. 그것이 백도라지.
요게 이제 백도라지. 그다음에 요것은 예, 보라색 꽃인데 요것도 캐면 도라지 하고 파 이렇게 또 호박잎도 이렇게 있어서 예, 그냥 시골에서 그냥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하고, 또 마늘도 있고.
홍도라지. 빠지던데 뭘로 응. 무때도 있고 호박도 있고. 응. 즉석에서 하기 좋아. 내가. 응.
그래서 저도 식당 운영하면서 이렇게 시골에서 가끔 식자재 뭐 고추라든가 뭐 야채, 뭐 깻잎 같은 것들 또 와서 손님들한테 같이 하는데요.
응.
그러면 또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네, 또 부모님도 이렇게 정성을 주신 것들에 대해서 다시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예, 지금 이렇게 시골의 텃밭 또 앞서서 영상에서 전라도 담양식의 정말 건강한 아침 밥상, 시골 밥상 설명해 줬는데 그거 나왔던 것들 직접 엄마의 또 목소리를 통해서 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응. 요거, 요 대파.
예, 이건 대파.
응.
예.
작년 가을에 심은 놈이야.
자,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메, 어찌고 말이요. <laughs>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아들이랑 친하게 지내세요. <laughs>